존경하는 이만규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홍준표 시장님과 강은희 교육감님 이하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구 출신 건설교통위원회 박소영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공동주택의 대규모 미분양 사태가 발생되는 심각한 작금의 현실에서 대구시의 주택정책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하고 그 대책 마련을 촉구하기 위하여 오 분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대구는 아파트 분양시장의 무덤이라고 회자되고 있습니다. 아, 지난 팔월 말 기준으로 대구 미분양 아파트는 팔천삼백 세대이고 향후 신규 분양을 고려한다면 심각한 미분양 사태가 발생할 것은 누구나 쉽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아, 사실 이 같은 미분양 사태는 이미 많은 시민들이 염려해온 일이었습니다. 아, 지난 수년간 아파트 가격의 폭등으로 주택건설 사업의 수익률이 좋아지게 되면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약 사 년간 무려 십이만 세대 가까이 공급되었습니다. 아, 지난해는 약 일만 칠천 세대가 입주하였고 올해는 이만 천 세대 정도가 입주를 마쳤거나 입주 예정 상태입니다. 아, 그리고 내년도인 이천이십삼 년에는 무려 삼만 사천 세대, 이천이십사 년에도 이만 천 세대 등 약 사 년간에 구만 삼천 세대에 이르는 신규 주택이 쏟아져 나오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더욱 문제가 심각한 것은 공동주택 초과 공급 물량의 본격적인 입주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팔월 말까지 미분양 팔천삼백 세대가 그대로 남은 채 향후 주택 공급 과잉으로 미분양 가구와 미입주 가구가 눈덩이처럼 불어난다면 주택시장과 부동산 문제를 넘어 지역경제 기반 자체가 흔들릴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이 초래된 데는 물론 주택가격 폭등을 불러온 지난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실패가 가장 핵심적인 원인이라고 생각되지만 대구시 또한 주택의 적정 수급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채 주택 공급을 시장 논리에만 맡겨온 것도 하나의 큰 요인이라고 본 의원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 대구시는 주택사업이 법적 요건을 갖추고 절차를 거치기만 하면 누적된 주택 공급 물량은 고려하지 않은 채 사업을 승인해 주어 공급 과잉과 미분양 발생의 원인을 제공했습니다.
대구주택시장의 현주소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산하기관인 허그가 지난 칠월 고시한 미분양 관리 지역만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허그는 전국 이백이십육 개 기초자치단체 중에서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아홉 군데를 지정하였는데 그중 대구시가 절반에 가까운 네 개소를 점할 정도로 아주 심각한 상황인 것입니다. 중구, 동구, 남구, 달서구가 정부의 규제지역 해제에도 불구하고 대구 지역 미분양 물량과 공급 물량이 갈수록 쌓일 것으로 예측되어 이에 따라 어쩔 수 없이 허그가 추가 조치에 나선 것입니다. 허그의 이 같은 조치는 늦은 감이 있지만 미분양이 해소될 어느 시점까지 마땅히 하여야 할 적절한 조치였다고 본 의원은 판단합니다. 자산에서 주택이 가지는 비중이 매우 높은 우리의 가계경제 구조와 건설산업에 대한 지역경제 의존도를 고려할 때 부동산 경기의 침체는 서민경제를 더욱 무겁고 어둡게 합니다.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의 삼고에 더하여 스태그플레이션 위협이 심각한 이 시기에 주택시장의 쇼크가 더 커진다면 우리 지역의 경제와 시민들의 삶의 질은 더욱 나빠질 것이 분명합니다. 대구시는 미분양 발생을 비롯한 주택정책 실패에 대한 시민들의 지적을 지금보다는 훨씬 더 심각하고 뼈아프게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민선 팔 기 홍준표 시장님의 집행부에서는 주택 문제를 더 이상 중앙정부의 정책과 시장 논리에만 맡겨놓지 말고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주택정책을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택정책을 포함한 도시정책이 비전과 희망으로 가득 차 시민들로부터 역시 홍준표 시장은 다르다라는 평가를 받았으면 하는 것이 본 의원의 바람입니다. 아, 본 의원으로서는 좀 더 강한 표현을 자제하고 최대한 부드럽게 지적하였지만 사안의 심각성을 보다 중차대하게 인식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이상으로 본 의원의 오 분 자유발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